안녕하세요. 먹장구나 미식여행입니다. 이번에 올리는 영상은 이십삼 년 미슐랭 가이드북에서 별 하나를 받은 레스토랑 이타닉 가든에 다녀왔습니다. 여기가 작년에 미슐랭 원스타에 처음으로 이름을 올렸거든요. 손종원 셰프님이 이타닉 가든에 계시면서 미슐랭 원스타가 된 곳인데, 사실 손종원 셰프님이 그전에는 레스케이프 호텔의 라망시끄레라는 레스토랑에 계셨었어요. 라망시끄레도 미슐랭 스타를 받는데 손 셰프님이 주역이었다라고 볼 수 있죠. 손종원 셰프님이 이타닉 가든으로 옮기시고 어, 여기가 미슐랭 스타의 등재가 또 된 곳이다 보니까 어, 손 셰프님 대단한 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올해에도 이타닉 가든이 미슐랭 스타를 유지할 수 있을지 어떻게 될지 조금 궁금해지네요. 이십사 년 올해 어, 미슐랭 가이드는 서울, 부산 공동으로 해서 이월 달에 가이드에 선정되는 레스토랑이 발표된다고 해요. 이미 미리 공개된 맛집들도 몇 군데 있기는 하더라고요. 어, 이월 이십이일에 미슐랭 행사가 부산 시그니엘에서 열린다고 하니까 부산에 있는 미슐랭 레스토랑들에도 관심이 많이 갈 것 같습니다. 올해에는 그런 부산의 미슐랭 맛집들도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이타닉 가든은 역삼동에 있고요. 선릉역과 역삼역 사이 테헤란로에 있습니다. 신세계가 하는 조선팰리스 호텔 삼십육 층에 있는 레스토랑이에요. 그리고 같은 층에 더 그레이트 홍연 중식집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층에는 콘스탄스 뷔페가 있어요. 어, 여기는 지난번에도 제가 한번 다녀와서 영상으로 올린 곳인데, 어, 카드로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조선팰리스 호텔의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한껏 느낄 수 있어서 좋았는데요. 뭔가 호텔 입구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로비에서부터 엘리베이터를 타고 복도를 지나쳐 한 걸음 한 걸음 걸어오는 모든 순간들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대접받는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이쪽은 홀 쪽 좌석이고요. 좀 더 안으로 들어가면 오픈 키친으로 디귿자 형태의 바 자리가 있고, 창가 쪽으로는 커플이 창밖을 바라보면서 나란히 소파에 앉을 수 있는 그런 커플 소파석이 있어요. 커플 소파석은 오만 원의 추가 차지가 있었는데요. 저희는 그냥 일반 홀에 앉았습니다. 근데 메인 메뉴가 다 나오고 난 후에는 굉장히 저희가 운 좋게도 자리가 났었나 봐요. 그래서 직원분이 옮겨드릴까요? 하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저희야 완전 thank you죠. 그래서 오만 원 세이브하면서 창가 쪽 커플 소파석도 앉아봤습니다. 그래서 뒷부분에 그 부분도 나오고요. 사실 자리 옮기고 세팅하는 것 자체가 직원분들 입장에서는 귀찮을 수 있는 일이잖아요. 근데 또 직원분들의 세심한 서비스가 상당히 감동적이기도 했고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로제 와인이에요. 와인 페어링 코스로 하면 식사에 맞춰서 여덟 잔 정도 제공되는데 그건 이십삼만 원이고요. 제가 여덟 잔까지 마실 깜냥이 안 돼서 글라스로 한 잔씩 주문해봤습니다. 식사 전반에 걸쳐서 마실 생각이었기 때문에 로제 와인으로 선택했고요. 아예 새 보틀을 가지고 오셔서 설명을 해주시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좋았던 것 같고, 그리고 decanter에 따른 후에 와인잔으로 옮겨주세요. 그래서 로제 와인의 과실향이 특히나 더 잘 느껴졌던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로제 와인만의 오렌지빛 색감을 참 좋아하는데 눈으로 보는 와인 색깔도 미각을 돋우는데 한몫을 하는 것 같습니다. 식사하기 전에는 자작나무 수액이 먼저 나왔는데요. 아주 살짝 단맛도 나고 그렇다고 아주 달지는 않아요. 일반적인 고로쇠 물보다 덜 단 느낌이었고요. 그리고 감미롭고 청량감도 살짝 느껴지는 물이라 식사하기 전에 마시기 딱 좋았던 것 같아요. 자작나무 수액이 사람 몸에 이로운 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으로도 많이 사용되었다고 해요. 뭔가 이렇게 설명을 들으면서 먹으면 플라시보 효과가 더 있는 것 같고 그렇네요. 지금부터 본격적인 코스가 시작되는데 순서지입니다. 어, 가장 처음에는 군고구마로 시작되는데요. 먼저 이렇게 각 메뉴에 대한 카드가 나와요. 이 카드에 겨울 메뉴를 대표하는 식, 식재료에 대해서 일러스트 그림이 있고 카드 뒷면에 요리에 대한 셰프님들의 메시지가 적혀 있습니다. 어, 겨울 메뉴들에 대한 기대감이 시작되는 순간이기도 했고요. 요 음식은 진짜 군고구마 맛이 나는 음식이었어요. 굉장히 액체 형식으로 죽 형식으로 되어 있지만 먹어보면 군고구마를 간 것 같은 그런 맛이었고, 위에 있던 폼은 거품이죠. 그 거품은 김치를 어, 폼으로 만들어서 우리 왜 어렸을 때 군고구마를 김치랑 같이 먹고는 했잖아요. 그런 기억들을 떠올리게 해주는 음식이었어요. 이 음식이 담겨 나온 그릇은 굉장히 두껍고 단단한 재질의 놋쇠, 청동, 뭐 아무튼 그런 스타일의 재질이었는데 온도가 굉장히 뜨겁더라고요. 그래서 숟가락도 굉장히 뜨거운데 이 온도감이 진짜 미쳤어요. 그렇다고 혓바닥을 들 정도는 아닌데 진짜 뜨끈뜨끈하다 이 느낌을 살리는 그런 절묘한 온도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주전부리인데요. 막걸리도 함께 나와요. 주전부리는 개성주악이 나오는데 개성주악이 약과랑 비슷한 K 디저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에 약과가 젊은 층 사이에서 인기가 상당히 많죠. 압구정 로데오에 있는 이웃집 통통이 디저트 카페가 상당히 인기였어요. 편의점 씨유랑도 제휴를 해서 시판용으로도 판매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웃집 통통이에서 직접 약과를 사서 먹어보니까 정말 맛있긴 하더라고요. 개성주악도 약과랑은 살짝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친척벌 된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어, 막걸리를 발효시켜서 만든 개성주악이라고 합니다. 위에 노랗게 덮여있는 동그란 게 꽁떼 치즈예요. 꽁떼 치즈는 보름달을 형상화시킨 거고 토끼가 그 속에 앉아있는 모습을 나타낸 거라고 합니다. 막걸리의 경우에는 주전자 안에 담겨서 나오는데요. 어, 저에게도 한 잔 따라주셨고 그리고 제 일행이었던 룸메에게도 한 잔씩 따라주셨습니다. 그래서 총 두 잔 따라서 마셨는데 한 잔이 나중에 더 나오더라고요. 이 주전자 안에 한 잔 정도 더 따라서 마실 수 있는 양이 담겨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잔은 제가 다 마셨는데 두 번째 건 아무래도 밑에 가라앉은 게 있다 보니까 좀 더 진한 맛이 났고 그리고 첫 번째 먹었던 거는 좀 더 맑은 느낌이 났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막걸리다 보니까 당연히 그렇겠죠?
다음으로는 세 가지의 한입거리 음식이 같이 나옵니다. 먼저 아래쪽에 있는 게 어리굴젓에 버무린 육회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위에 있는 건 잡채예요. 동그란 볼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어, 행성 같기도 하죠. 근데 이걸 입안에 넣고 톡 씹어 먹으면 어, 속 안에 잡채 당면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가장 왼쪽 위에 있던 게 학 모양으로 접은 파래김입니다. 어떻게 이걸 이렇게 파래김으로 학을 접어낼 수가 있었을까요? 비주얼이 정말 예술입니다. 사실 이거는 육회 타르트라고 봐도 될 것 같은데요. 바닥 부분은 바삭한 면이었고 그 가운데에 육회를 넣었고 제일 위쪽에는 더덕과 아몬드를 갈아서 가루 형태로 뿌려준 거예요. 근데 이거랑 비슷한 게 있었어요. 예전에 스와니에서 초반에 육회 타르트가 나오는데 그 맛이랑 조금 비슷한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보면은 육회가 굉장히 부드러운 질감이고 그리고 타르트가 바삭한 질감이기 때문에 이 조합이 굉장히 잘 어울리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사실 파래김은 학 모양으로 굉장히 고이 접어주셨기 때문에 먹기에는 상당히 아깝더라고요. 결국 제 입으로 직행했지만 다음으로는 머위입니다. 뭔가 머위랑 어울리는 이런 젓가락도 세팅을 해주시고요. 이건 갖가지 재료들이 들어간 냉채예요. 온도감은 시원했습니다. 겉부분은 굉장히 정갈하게 채 썰어져 있는데 이 속을 안에 이제 뒤집어서 섞어보면 녹진한 스타일이었고요. 속 안에 여러 가지 해산물도 들어가 있었습니다. 가리비나 새우, 북방조개 이런 게 있었고, 하지만 해산물의 향이 느껴진다기보다는 향긋한 향이 더 많이 났고, 그러다 보니까 해산물은 식감만 느껴지는 정도? 어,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마치 디저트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음식의 쫀쫀한 밀도감이라든지 고소하면서 달달한 느낌이 미숫가루 같은 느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건더기를 제가 다 먹고 난 다음에는 그릇째로 들고 남아있는 소스라고 해야 되나? 이걸 후루룩 다 마시기까지 했어요. 다음으로는 콩으로 만든 요리가 나왔는데요. 마치 콩같이 생긴 그릇 안에 담겨 나왔어요. 그래서 뚜껑을 열어서 보면 그 위에는 캐비어가 금박과 함께 같이 올라가 있네요. 그리고 굉장히 아티스틱하게 이런 예쁜 그림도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일단 캐비어는 먼저 자기 스푼으로 한 스푼 건져서 올려 먹으면 됐는데 이건 조금 짰습니다. 캐비어만 먹었더니 좀 짰고 한 입 먹고 난 다음에는 이제 다른 스푼으로 캐비어와 그 밑에 있는 콩 요리들을 같이 섞어서 버무려서 먹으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근데 가운데 있는 중간 얇은 막은 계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만족스러운 맛이라서 깔끔하게 비었네요.
다음은 장으로 만든 음식이 나왔어요. 일단 처음에는 그 길쭉한 그릇에 담겨 있는 게 청장, 된장, 간장 이렇게 세 가지가 모두 섞여서 들어간 음식이라고 해요. 그리고 그 위에 있는 생선이 제주도에서 올라온 능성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능성어와 함께 만들어진 거고, 밑에 그 소스는 능성어의 뼈를 갈아서 만든 소스라고 해요. 저는 이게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위에 작은 그릇에 담겨 있는 건 버섯과 된장을 함께 어우러져서 만든 죽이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능성어만의 매력은 잘 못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살에서 느껴지는 쫀득한 식감이라든지 아니면 아예 부드럽다든지 그 이도저도 아닌 그런 느낌이 들었고, 굉장히 고소하다거나 아니면 기름지다거나 그런 느낌도 없었어요. 그게 뭐 능성어가 가지고 있는 특징일 수도 있겠지만요. 아무튼 능성어는 그랬지만 그 바닥에 깔려있는 이 청장, 간장, 된장으로 만들어진 소스가 일품이었어요. 소스가 짜지도 않고 그렇다고 싱겁지도 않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 장이 가지고 있는 특유의 구수한 맛이 났는데 그래서 계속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제가 이걸 싹싹 긁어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다음은 시래기 요리예요. 왼쪽부터 설명하자면 가장 왼쪽이 시래기와 복어를 넣어서 만든 만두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있는 게 시래기 장아찌, 그리고 세 번째가 복어 강정입니다. 그리고 가장 마지막 네 번째가 복어의 껍질을 이용해서 만든 무침이라고 하더라고요. 만두는 제게 살짝 피가 터져 있기는 했는데 그래도 맛은 있었고요. 어, 굉장히 수분감이 촉촉하니 좋았습니다. 두 번째 시래기 장아찌는 아무래도 간이 조금 되어 있는 음식이다 보니까 이것만 먹기에는 좀 짰어요. 그래서 차라리 강정이랑 같이 먹었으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복어를 튀겨낸 강정은 어차피 튀긴 음식이다 보니까, 어, 말이 필요 없이 당연히 맛있을 거라는 거 아시죠? 마지막 복어 껍질과 시래기를 같이 무친 음식이었는데 복어 껍질이 굉장히 투명하더라고요. 그리고 투명하면서 약간 해파리 냉채 같은 느낌을 줬는데, 어, 젤리 같기도 하고, 어, 신선하면서 맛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김치로 만든 음식이었어요. 어, 아래쪽에 보이는 게 이제 차갑게 먹을 수 있는 냉채 같은 음식이었는데 김치를 겉에 둘러쌌고 그리고 속 안에는, 어, 겨울 제철 해산물, 뭐 낙지, 문어, 그리고 도미가 들어가 있는 음식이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조금 제 스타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 항상 그렇듯이 모든 코스 요리들 중에서 전체 코스 모든 구성이 다 만족스럽기는 힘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단품 메뉴를 직접 선택해서 먹는 게 아니라 이미 짜여져 있는 구성 안에서 제공되는 대로 먹는 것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고, 결국 그게 개인의 취향으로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다음은 대추 요리입니다. 어, 이게 메인 요리더라고요. 사실 저는 고기 이꼴 메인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요. 이번이 고기 요리였어요. 어, 왼쪽에 보이는 게 전복과 소고기를 돌돌 말아서 겹겹이 쌓여서 만든 음식이었고, 이때는 손종원 셰프님이 직접 나오셔서 설명을 해주셨어요. 어, 실물로 뵈니까 굉장히 잘생기셨더라고요. 그리고 굉장히 자신감 있는 말씀으로 음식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셔서 귀에도 쏙쏙 들어왔습니다. 가운데 한 스푼 빨갛게 부어주신 소스는, 어, 달짝지근하면서 살짝은 매콤한 맛이 났는데 그러다 보니 감칠맛이 났던 것 같아요. 소고기 써는 칼이, 나이프가 굉장히 날카롭고 번쩍번쩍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칼질을 하기에는 양이 조금 적었던 것 같긴 해요. 한 입에 다 넣었어도 될 것 같은 크기의 소고기가 나와서 살짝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배가 부른 상태였기 때문에 그래도 맛있게 먹을 수 있었고요. 그래도 조금만 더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욕심은 있더라고요. 그리고 고기가 살짝 양념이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달달한 양념 덕분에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거는 뼈대에 붙어있는 떡갈비입니다. 떡갈비 굉장히 맛있었어요. 그래서 통뼈 위에 떡갈비가 붙어있으니까 굉장히 먹음직스럽게 보이기도 했고요. 플레이팅이 예뻐요. 밑에 어, 파란색으로 된 방석, 그리고 핑크색으로 된 방석 각각 주어서 음식에도 폭신한 방석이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왠지 이 뼈대에 붙은 떡갈비는 통째로 손으로 들고 먹어야 될 것만 같은 느낌이었어요. 다음 순서는 매생이였는데요. 각각의 메뉴별로 컨셉을 달리해서 나오는 커트러리, 젓가락 덕분에 보는 재미 그리고 기다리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이건 면 요리인데요. 어, 다양한 종류의 해조류를 넣어서 만든 면이었어요. 약간 맛이 뭐랄까 그 들깨 칼국수 같은 맛이죠. 굉장히 고소한 느낌의 음식이어서 굉장히 맛있게 먹을 수 있었던 음식이었고, 그리고 이 음식이 담겨져 있는 그릇이 또 해조류 느낌도 나고 뭔가 바다의 느낌이 나는 듯한 디자인이어서 어, 굉장히 예술적으로 빚어낸 그릇이다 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이번 매생이 요리가 나오는 이 순간에는 또 면 요리이기도 하고 굉장히 배가 불렀는데 그래서 다 먹을 수 있을까 싶었지만 그래도 다 먹었어요. 끝까지 다 먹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때 직원분께서 상당히 좋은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이거 다 먹고 난 다음에는 자리를 옮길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원래 창가 쪽 커플이 앉는 그 소파 좌석은 오만 원의 추가 차지를 더 지불해야 앉을 수 있는 자리거든요. 근데 그 자리가, 어, 운이 좋게도 자리가 났나 봐요. 그래서 옮길 의향이 있는지를 물어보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감사하게도 저희는 두 가지 자리를 모두 다 경험을 해봤던 것 같아요. 홀 쪽에 있는 그냥 네모난 테이블 좌석과 그리고 창밖을 바라보면서 먹을 수 있는 소파 커플 좌석, 이렇게 모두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낮에 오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이쪽 바라보는 방향이 남산도 보이고 그리고 한강도 보일 수 있는 위치거든요. 그리고 소파 좌석이 있는 바로 뒤쪽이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는 오픈 키친형 바 자리였습니다. 이제는 유자 재료가 들어간 상큼한 순서가 돌아왔습니다. 화채의 느낌이 좀 나는 시원한 음식이었고요. 그리고 위에 세 개의 빨간 알은 석류알이에요. 석류와 유자의 향긋한 향이 굉장히 기분 좋게 해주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유자 식혜가 같이 나왔어요. 유자채를 반 정도 먹고 난 다음에는 유자 식혜를 부어서 또 먹어주면 그게 맛이 또 색달랐어요. 다음 순서는 블랙트러플입니다. 블랙트러플이 겨울이 제철인 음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스크림 위에 블랙트러플을 올려서 이렇게 나왔고, 그리고 아이스크림은 쌀로 만든 아이스크림이라고 해요. 리조 아이스크림이라고도 하죠. 이거 비슷한 거를 예전에 스와니에에서도 또 먹어봤던 것 같아요. 거기서는 아이스크림에 트러플을 덕지덕지 붙여서 별도로 판매를 했었는데 그것도 스와니의 대표적인 또 시그니처 음식이기도 했어요. 스와니의 음식과 약간 뭔가 느낌이 비슷한 그런 메뉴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때 당시에도 아이스크림에 블랙 트러플을 얹어서 같이 주는 게 그렇게 좋지만은 않더라고요. 뭔가 저는 블랙 트러플의 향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인데 아이스크림 차가운 재질이잖아요. 그 위에 블랙 트러플을 얹으니까 그 향이 되게 충분히 퍼질 수 있는데 잘 퍼지지 못한다는 그런 느낌이 들었고, 물론 한 입, 두 입 먹었을 때는 잘 안 느껴지긴 했지만 나중에 점점 먹을수록 블랙 트러플의 향은 느껴졌어요. 그래도 블랙 트러플의 매력을 충분히 살리는 방식은 아닌 것 같아서 살짝의 아쉬움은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건 트러플을 올린 커스터드입니다. 부드러운 디저트의 느낌 그대로였고, 그리고 동그란 호빵도 함께 나왔어요. 그래서 호빵을 트러플 커스터드 소스에 같이 찍어서 먹으면 더 달달하면서도 풍미 있는 맛을 즐길 수가 있었고요. 호빵은 딱 겨울 생각나는 음식이기 때문에 거의 막판에 이런 디저트 때 적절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앉은 좌석 쪽에서는 바깥에 충현교회도 굉장히 잘 보이더라고요. 충현교회가 어, 또 외관이 화려하면서 예쁘기 때문에 여기에서의 view는 약간의 이국적인 모습도 있었습니다. 이국적이면서 화려한 도시의 모습과 또 한편으로는 자개함, 이 자개함은 굉장히 한국스럽고 또 전통적인 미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함께 어우러지다 보니까 매력 있게 다가오더라고요. 특히나 더 재미있었던 건 이 자개함의 서랍을 하나하나 열어보면 그 안에 마지막 입가심으로 먹을 수 있는 디저트들이 한가득 있었다는 점이에요. 자개함의 색깔이 굉장히 영롱하면서도 예뻐요. 그러다 보니까 이타닉 가든의 시그니처라고 불리우기도 하는데 정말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가장 마지막 순간까지도 눈호강, 입호강을 하고 왔네요. 어, 이타닉 가든에 대한 총평을 남겨보면 크게 세 가지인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직원분들의 굉장히 감동적인 서비스 정신과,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미적으로 굉장히 아름다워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거 모든 것들을 다 받쳐줄 수 있는 맛이 될 수 있겠고, 그리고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는 건 이타닉 가든이 위치해 있는 곳이 조선팰리스 호텔이기 때문에 호텔이 가지고 있는 굉장한 럭셔리함, 여기에서 좀 압도되는 그런 것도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굉장히 제가 대접받는 듯한 느낌을 어, 들게 했고, 그래서 쓴 돈이 전혀 아깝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미슐랭 원스타를 받은 곳이고, 어, 올해에도 한 번 더 받았으면 좋겠네요. 혹은 승급이 됐으면 좋겠고, 여러 면에서 만족스러웠던 곳이었습니다. 화장실도 찍어봤어요. 이상으로 이타닉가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영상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